맞네?
나 열심히 뛰었어.
아니, 그치, 그니까 중간에 뭐 가슴 한 4번 부여잡던데?
체력이 안 돼서 못 뛴 거지.
야, 이거 잘 찍어야 돼, 이렇게. 다 보이게.
너가 이래. 아, 우진이 많이 좋아졌던데?
우진 어제 레슨 했어. 롯살에서.
여기를 한 번만 다시 잡아 주면 되면 아니 평일에 미리 잡아. 빼게. 어이, 나이스! 아이,
야,
돌아오고. 나이스 키. 어우, 나이스 키. 아, 없네.
아, 저 새끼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새끼 자꾸 옆에 주라니까, 씨. 아니, 킥 연습도 해야 돼서 몇 번 차도. 오! 분노의 드리블.
어, good! 아,
아니, 이 새끼 김민재를 너무 봤어.
아니, 비 안 왔으면 됐어, 근데.
이거 좀 이렇게 넓힐까, 줌을?
나 높일까? 아까 좀 높여서 촬영했어.
이건 너무 안 보이지 않나, 근데?
나 아까 처음에 찍을 때 저기 있을 때 아예 안 보이더라. 안 높이니까.
그치?
근데 높였다가 줄이기 귀찮아서 그냥 했어.
좀 더 멀리서 찍.
어, 나이스 키!
개 좋아해.
성명이 형 숨은 실력자인데?
아, 승민이 형 괜찮다니까.
좋네. 준기 형보다 좋은 것 같은데. 이거 준기 형 보면 안 된다, 이거.
여기 뛸 때 뛰고 빠질 때 빠질 줄 알아, 승민이 형.
떼구르르르.
알렸다, 근데. 아니.
그러니까 무서운 관리 배우는데 계속 해야 돼.
아, 그렇다.
저게 뭐야?
밟혔다, 밟혔다.
야, 저 말도 안 돼. 야, 다은이가 막았다! 야, 다은이 아까 경기 전에 5분 속성 과외했단 말이야, 골키퍼.
아, 그래?
근데 좀 늘었네, 그새. 아, 근데 그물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이네.
너가 드론 좀 사주라.
야, 킥은 좋은데.
들었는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?
너 그 병원비로 생쇼 아이스크림 샀잖아.
야, 근데 안에 들어가서 줌 땡겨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구석에 박아놓고?
그럼 맞으면
아니, 여기 밑에서 찍으면 잘 안 보여.
아, 그치, 그치.
위에서 이게 해야.
망가지잖아.
아, 근데 여기 아저씨들 잘하네. Good 패스!
저 친구가 5세트도
안 보이네?
누구?
저 잘하는 친구.
해찬이?
응.
아, 해찬이 가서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두 번이나 쉬어서.
어, 잘 먹었다. 와, 당 충전! <laughs> 우진아, 당 충전.
아,
우진이 충전해, 우진이 충전해.
여기 몸 관리 못 줬대.
아, 잘 먹었다. 아.
근데 이영기가 미드필더를 힘들어하네.
원래 형규 포지션이 어딘데?
형규? 공격 보지. 윙이랑 포드 보지. 근데 오늘 일부러 미드필더 한번 시켜봤거든.
근데 이제 형규가 힘들어하는 게 줄 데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.
내가 여기랑 한 번만 더 잡아. 그럼 나 미리 빼놓게.
알았어. 상대팀도 유튜브 찾아본다는 거야. 상대팀 언급하면 안 돼.
너 유튜브 기록 얘기했어? 아이, 까비. 이제 가서 밥 한 세 공기 먹어야 되겠는데?
야, 공부하려면 당 충전 해야지.
무슨 공부?
토익 공부. 아, 초코 냄새.
아이, good. 아이, 잘 봤다. 어딨어? 어이, good. 하나 만들었네. 어, 형이 잘하는데?
이영욱 좋아!
쟤 골 잡게 들어갔다.
배터리 몇 퍼지 이거?
어?
배터리 몇 퍼지?
뭘 바꿔?